음, 네, 충격적이군요.
겨울 무는 참 달고 맛있죠? 이번 김장 때 시어머니께서 무를 여러 개 주셔서 신문지로 잘 감싸 냉장고에 보관해 두었답니다. 무는 항염, 해독작용뿐만 아니라 비타민씨도 많아서 감기 예방에도 좋은데요. 최근에 저희 가족들이 잔병치레가 많았어요. 특히 감기가 오래가서 오늘은 뜨끈한 뭇국을 끓여주려고요. 무에 들기름을 넣고 무가 투명해질 때까지 달달 볶아주어요. 오늘은 소고기를 넣지 않고 어릴 적 어머니가 해주시던 레시피대로 끓여보았습니다. 겨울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시금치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물 반찬이기도 해요. 포항초, 섬초, 남해초 등 겨울 시금치는 참 달고 맛있는데요. 가격도 저렴해서 겨울이면 더 자주 사는 식재료입니다. 시금치 물은 최대한 꽉 짜고 참기름은 듬뿍 넣어주면 아이들도 잘 먹는 시금치 무침이 돼요. 시금치는 비타민 A, C, K뿐만 아니라 철분, 칼슘, 마그네슘, 엽산 등 영양소가 풍부해요. 저희 첫째가 철분이 부족해서 소아과에서 철분제를 처방받아 먹고 있는데요. 평상시에도 신경 써서 철분이 많은 재료로 요리를 해주려고 노력한답니다. 음. 집에 남아있는 야채 어느 것이든 넣어도 좋아요. 저는 당근, 파, 양파를 넣어주었습니다. 깻잎은 마트 어디에서나 파는 흔하지만 저렴한 식재료인데요. 흔하고 저렴한 것에 비해 몸에 무척 이로운 식재료라 깻잎, 상추 등은 마트 갈 때마다 상시 구비해 놓는답니다. 동그랑땡은 부서지지 않게 모양을 잘 잡아야 하는데요. 깻잎전으로 하면 깻잎에 넣고 눌러주기만 하면 돼서 모양 잡기가 훨씬 편해요.
여기. 역시 저는 부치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병아리콩, 렌틸콩, 검정콩.
채소 오늘 콩이니까 꼭 먹어. 먹어야지. 칭찬해주지. 내비 보지 마. 아빠 이거 보게.
더하기.
될걸? 그럴 줄 몰래.
추운 겨울이면 뜨끈한 잔치국수가 생각나요. 집에 있는 오뎅, 양파, 당근, 애호박을 고명으로 올려줄 거예요. 양파, 파, 당근, 애호박은 각종 요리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기본적인 야채들로 활용도가 높아서 냉장고에 항상 있는 식재료입니다. 김가루가 다 떨어져서 사려고 보니 요즘 김가루도 되게 비싸더라고요. 정말 안 오른 게 없다라는 말을 실감하고 있어요. 어릴 적에 엄마가 해주시던 김가루가 생각나서 냉장고에 있던 곱창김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집에서 바로 만드니 기름 쩐내도 안 나고 바삭바삭하니 너무 맛있어요. 잔치국수 육수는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오래 걸리죠. 이번에 산 멸치 육수로 간단히 준비했습니다.
모두 모셔 밥 먹을 좀 모두 먹자.
고명과 육수는 미리 준비해두고 첫째가 학원 갔다 오는 시간에 맞추어 면만 삶아서 준비했어요. 고명만 미리 만들어두면 잔치국수 만들기 무척 간단해요. 저는 야채, 계란지단, 김가루 등 건더기가 풍부한 게 좋은데 잔치국수 사 먹으면 너무 조금 줘서 아쉽더라고요. 집에서 고명 듬뿍 넣어서 해먹으니 진짜 맛있었어요.
나를 위해 포크요?
어, 포크로 먹어.
음, 음.
그치? 봐야지. 아니야, 군사국수야. 아니야, 도연이 국수.
갈비찜은 손이 많이 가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집에 있는 야채들 아무거나 깍둑썰기 해주고 뼈 있는 갈비가 아니라 손질된 갈비살로 만들면 정말 간단하답니다. 저는 냉동실에 있는 갈비살이 구워 먹기에는 좀 부족한 양이라서 야채를 듬뿍 넣어 갈비찜을 해보았어요. 사실 소갈비살은 그냥 구워만 먹어도 너무 맛있잖아요. 뼈가 없으니 씻는 과정, 데치는 과정 없어서 편하고 조금만 끓여도 부드럽고 맛있어요. 저는 호주산 냉동 소갈비살을 자주 이용하는데요. 보통 팔백 그램에 이만 원 중반대로 구매한답니다. 이렇게 해두면 아이들 밥 반찬으로 딱 좋아요. 냄비에 모든 재료를 넣어주고 국물이 자작이 쫄아들 때까지 끓여주기만 하면 돼요. 요즘 독감 바이러스 독하죠. 온 가족이 감기에 아들이 구내염, 중이염, 축농증으로 고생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식재료 하나 고르는 것도 엄청 신중해지더라고요. 연근이 소염작용에 좋다고 해서 반찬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연근 반찬 하는 동안 소갈비찜도 잘 졸여졌어요. 잔치국수하고 남은 육수에 남은 양파와 마늘, 파는 대충 가위로 쓱쓱, 두부는 손도마 위에서 쓱쓱, 참치캔 하나 따주고 대패 두부조림하려고 만들어놨다가 안 쓴 양념도 넣어주고, 일명 대충대충 참치 두부찌개. 요리하기 너무 귀찮은데 이날따라 뜨끈하고 칼칼한 요리가 먹고 싶어서 대충 만들어 보았어요. 다행히 맛은 평타.
나 이거부터 먹을래.
어? 이거 연근, 음, 연근 튀김? 이거는 갈비찜, 시금치 나물.
대학생 때 친구 집 놀러 갔는데 견과류를 쌈 싸먹더라고요. 그 후로 저도 이렇게 쌈 싸먹고 있어요. 생각보다 식감도 좋고 괜찮은 맛입니다.
이제 싸봐야지. 음. 음.
아이들이 토마토 스파게티가 먹고 싶다고 해서 준비해봤어요. 가지, 양파를 넣고 저번에 깻잎전하고 남은 다짐육을 미트볼처럼 만들어서 넣어주려고요.
엄마, 나도 이걸로 해.
음, 뜨거우니까 집게로 해야지.
손으로 하면 손이 타잖아? 이것들이 안 필요해?
안 필요해.
응, 우와.
면은 흑백요리사 히든 천재 비법으로 삶았습니다. 면은 팔 분 동안 삶아 건진 후 올리브유에 면을 버무려 뚜껑을 덮어두면 잔열로 면은 다 익고 미리 만들어두어도 불지 않는 면이 완성돼요.
오늘은 다이어트 생각 안 하고 많이 먹고 싶어서 이 인분씩 담아봤어요.
얘기하면서 먹다.
음.
아빠 회사에서 뭐 했어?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을 서로 이야기하며 저녁을 먹었어요.
음. 그리고 점심은 팥죽을 먹었어.
응, 나도 간식을 팥죽 먹는다.
오늘은 가지밥을 할 거예요. 가지는 몸에 좋은데 아이들이 잘 안 먹으려고 하잖아요. 특히 저희 집 둘째도 잘 안 먹는데 이렇게 해주니까 되게 잘 먹더라고요. 레시피도 무척 간단해서 밥하기 귀찮은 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지밥은 재래김이나 곱창김을 직접 구워 간장에 싸먹으면 맛있어요. 저희 집은 인덕션이라 곱창김을 후라이팬에 구워주었어요. 계란은 인당 두 개를 추천합니다. 한 개 먹다가 부족해서 또 계란 후라이 하는 일이 없게 말이에요. 바로 저처럼.
음, 이거 간장에 비벼 먹어도 되고 아니면 김이랑 밥이랑 간장이랑 넣고 싸서 먹어도 돼. 아빠 보여줘봐.
네, 이렇게 놓고, 음, 음.
어, 그렇게 비벼서 먹어도 되고 애들, 애들은 안 매운 거.
이렇게 비벼가지고 계란 다 계속 올리고 김 딱 한 장 얹고 딱 놓고.
어, 맛있어.
가지계란 덮밥 완성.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다, 뿡뿡.
수육과 겉절이를 해서 친정 엄마네 가서 먹을 거예요. 수육은 소금, 설탕으로 단짠 조절해주고 잡내 잡아주는 건 넣어주고 불 조절만 잘해주면 맛있는 수육이 완성돼요. 불 조절은 센 불 이십오 분, 중불 십오 분, 약불 십 분, 뜸 십 분입니다. 시어머니가 김장 때 주신 배추로 겉절이를 하려고요. 속이 정말 꽉 차고 먹음직스러운 배추네요. 소금에 절이지 않고 양념장에 바로 버무르는데 요 녀석이 밥도둑이라 신랑이 엄청 잘 먹더라고요. 수육, 겉절이와 함께 상추, 깻잎, 마늘까지 준비해서 친정으로 갔습니다. 친정엄마네 있는 반찬과 함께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이거, 이거 먹는 게 낫겠다. 얘들아. 김치는 별로 안 매운데.
엄마 나도 도와줘.
음, 이거 계란 섞는 거 도와줘 그럼. 요즘 아이들이 엄마 도와주고 싶다는 말을 많이 해요. 청소는 곧잘해서 자주 시키는데 요리는 맡길 수가 없어서 계란 풀기만 시켰어요.
아빠 불러? 엄마 다 했어요.
됐어. 응, 잘했어. 진짜 해먹을 거 없을 때 하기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볶음밥이에요. 계란, 파만 있어도 맛있는 볶음밥을 만들 수 있어요. 냉동실에 소분해서 얼려둔 야채 큐브를 해동해 넣어주면 계란 야채 볶음밥.
자, 들어줘. 달고파요.
곱해줘?
달고파.
아, 잘 볶아줘.
응.
케첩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야.
어, 너무 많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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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내 충격적이군요. 나 다섯 숟갈, 나 세 숟가락 넣는데.